되는데요?
되는데?
그러니까 URL 문제 같은데요.
URL 문제네. URL만 어떻게 따면 되는데 어차피 방송 때 트위치 쓸 거 아니니까 농협물만 그 되는 거 확인하고 마이크를 테스트해봐요.
네.
지금 둘 다 들리나?
네. 일단은 여기서
그 방송 이름 뭐예요? 그거 켜봐야죠.
이거요?
컴퓨터 소리가 안 나니까.
네.
일단 치지직 아까 본인 거 아니에요? 치지직?
제가 그 아이디를 거기만 등록해놔가지고요.
네, 일단 유튜브는 제가 들어갈게요.
유튜브 치지직 그러면 방송 이름 뭐지?
그냥 김현빈님의 실시간 스트림.
아니, 치지직.
아, 치지직.
뭐 게임 소리가 있을 거 아니야?
아, 치지직, 치지직. 치지직 켜고.
아, 아, 아. 이거 잘 들려요.
음.
잡음이 나네.
다시 한번 얘기해봐.
아, 아, 마이크 테스트. 선 때문인가? 마이크가 가까워서 그런 것 같은데요?
맞아요. 이게 소리가 계속 들어가서 그런 걸 거예요. 마이크로. 이게 소리가 계속 들어가서 그런 걸 거예요. 마이크로. 그 가까이 대고 있으면 또 들어가요, 그 소리.
둘이 동시에 얘기를 해봐요. 네.
그럼 이걸 여기 놓고 한번 제대로 해보죠. 여기 끼고.
예.
아, 안녕하세요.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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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크 테스트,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.
됐네.
소리 중복돼서 안 들어가나요?
네?
소리 중복돼서 안 들어가나요?
안 들어가요.
옆에서 말하는데?
따로 들어요, 따로. 방송 이거는 얘랑 얘랑 그 시차 있으니까 그런 거고.
잘 되고 있어?
혹시 다른 데 써도 되는 거예요?
그러니까 똑같은 축구인데 SBS랑 MBC에서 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
아, 그지, 그래.
두 개로 하라고 하셔서.
그러니까 농협몰에서도 보고 뭐 네이버에서도 보고 이런 식으로.
많이 팔라고?
아, 사실 한 개로 하는 게
많이 팔리나요?
아니, 그지. 그래?
저도 그렇게 생각은 하는데.
야, 두 개가 되냐?
두 개 됩니다, 이제.
어, 야, 기술자 다 됐다. 그 현빈이가 워낙 컴퓨터 잘하니까 아무도.
맞아, 현빈이.
너 잘하잖아.
아, 저는 진짜 전 얌.
너는 PD잖아, 너 PD.
아유, 저는 한 개만 가능합니다.
큐 줘야지, 큐.
두 개 너무 어려워요. 이 두 분이 지금 해주셔서 한 거지.
된 거잖아요.
일단 됐어요. 네. 그러니까 어쨌든 농협몰에도 URL 예.
나중에 농협몰 URL만 따는 것만 하면 돼.
그럼 치지직 한, 아, 치지직이래. 프리즘 하나에서 방송한 건가요, 지금?
네, 프리즘 하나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.
두 개를 쓸 이유가 전혀 없고.
그럼 뭐, OBS를 왜 쓰라고 그런 거지, 계속?
네.
모르니까 그러겠지.
아, 그런 건가?
그러니까 그분들도 막 모르니까 일단은
근데 거기는 전문 업체인데?
전문 업체에서 그렇게 말한 거예요? 아니면은
네, 전문 업체에서. 아니, 전문 업체에서 그렇게 하라니까.
네. 또 이해가 안 가는 게 애초에 프리즘에 세팅이 다 돼 있으면은 동시 송출을 프리즘 하나로 저 라이브랑 농협몰 싸주면 되는데 OBS까지 동원해서 네.
응. 이거 의자 왜 이래? 어. 아, 저도 듣다 보니까 그러더라고요, 아까 전에. 그냥 저도 시킨 대로 별 생각 없이 했었는데 듣다 보니 또 맞아.
네.
그러면 지금 주임님이 한 게 여기서 방송 한번, 잠깐만.
네.
이거 한 거죠, 아까.
네. 거기서 추가해서 나중에 농협몰 거 받아서
잠깐만요. 제가 이해하는 게 방송 시작을 해요, 지금.
네.
시작했어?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 이게 농협몰이라고 하면은
네.
이거는 계속 방송되고 있었네요.
네.
그럼 종료를 하고, 종료된 거 아니야? 왜 자꾸 해?
지금 그 켜져 있어서 그래요.
아, 이거?
네, 저거 이거.